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 많이 하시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그냥 이런 식으로 한번 젖혀가 보고 싶단 말이에요. 자, 이곳을 젖히면 백이 이렇게 당연히 뚫으면서 흑 한 점을 잡으러 오겠죠. 여기서가 문제가 생기는 게, 지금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수는 백이 뻗는 순간 젖히더라도 막으면 곡사궁 형태로 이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왠지 이런 식으로 호구 쳐서 여기 잡으면 이렇게 먹여치기 해서 패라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지금은요, 백이 그냥 내려서는 순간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흑이 여기서 이곳을 젖히고요. 자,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이곳을 잡았을 때 이런 식으로 호구 쳐서 뭔가 패 모양을 만드는 수순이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아니냐. 그래서 지금의 이 수순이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지금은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젖혀가는 수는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십니다. 자, 이 수가 왜 정답처럼 보이냐면요. 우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곳으로 젖히고 여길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뭔가 이게 백이 잡혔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지금은 이곳으로 끼워가는 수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흑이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요. 백이 연결해준다면 물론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백은 지금 여기서 먹여치는 수가 있죠. 이곳을 잡으면 뒤에서 단수, 연결했다 모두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뒷수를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백이 지금처럼 흑석점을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다시 이런 식으로 두어서 패를 만드는 수순. 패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역시 이것도 안타깝지만 실패 수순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두고 때려서 패라도 만들 수 있다면 그래도 흑 입장에선 괜찮은데, 여기서 사실 패 없이 그냥 백이 살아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요. 이 수가 정말 좋은 수가 되죠. 자, 이곳 젖혀오면 막아요. 여기서 흑이 뭔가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두는 수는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곡사궁 형태로 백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냥 젖히는 수, 한 칸 뛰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렇게 두었다. 자, 이곳으로 밭전자 째고 나오면요, 막아갑니다. 그리고 지금 일선을 차단하면 뒤에서 활로를 메우는 순간 이곳이 자충이에요. 여기도 들어올 수가 없죠. 뒷수 내려 빠지면 먼저 단수 쳐서 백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여기서는 왠지 이렇게 젖혀가는 수요. 자, 이곳 젖히는 수는 그냥 끊기는 순간 백돌이 잡혀서 곤란하겠죠. 그래서 백은 지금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최선이에요. 근데 여기서가 흑이 정말 잘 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한 칸 뛰시는 수, 여러분 이런 수가 마치 정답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모양에서는 이 수가 정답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 이렇게 두는 수는 패가 되어서 실패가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흑이 연결을 했다가는 이곳을 하나 끼워 갑니다. 그리고 흑이 이렇게 막아왔을 때 연결해주면 같이 연결해서 백을 잡을 수 있겠지만 백이 일선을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그럼 흑이 이곳을 잡았을 때 뒤에서 단수 치면 흑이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모두 잡혀요. 그래서 뒷수 연결하면 지금처럼 백, 흑석점이 백으로 하여금 잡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정말 잘 두셔야 돼요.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정말 멋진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 정답수 어디가 되냐면요. 지금은 일선으로 그냥 차렷해서 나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백이 젖혀오면 지금 흑이 이렇게 두었을 때 이거 백이 여길 때렸을 때 흑이 곤란한 거 아니냐, 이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먹여치기 당하면 결국엔 여기 있는 흑석점이 잡혀서 곤란하다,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흑에게 어떠한 멋진 수가 있었죠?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내려 빠지는 순간 백은 지금 이곳이 자충이에요. 들어올 수가 없어요. 뒷수로 연결하면 흑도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그냥 이렇게 젖혀가려고 하시는 분들 무지하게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럼 백이 이렇게 잡았을 때 지금 이곳을 연결하는 것은 때려, 아니 이렇게 뻗기만 하더라도 저 젖히면 막아서 백이 너무 쉽게 살죠. 그렇다고 호구 치는 수, 여기 때려주면 이렇게 패 집어넣으려고 하는 건데요. 백이 그냥 뻗는 수가 가능하죠. 젖히면 막아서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 입장에선 여기까지 막아두고 때렸을 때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를 정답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하지만 패 없이 흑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이 수수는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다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렇게 한 칸 뛰는 수요. 사실 이런 수들이 날카롭기는 해요. 하지만 백이 지금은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있죠. 이곳으로 호구 치면 맞고 젖혀오면 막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바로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이곳으로 두었을 때 백이 만약에 이렇게 빈삼각으로 나왔다. 막아요. 그리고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이렇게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는 순간 여기서 집을 넓히려고 해도 급소 치중당하는 순간 백이 잡히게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백은 지금 흑이 이렇게 두면 이쪽으로 차단하고 싶은데요. 또다시 이렇게 활로를 메워가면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죠. 여기도 자충이에요. 그래서 뒷수 내려 빠지면 보시다시피 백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버텨야 되겠죠. 이렇게 젖혀오는 수요. 이 수는 끊는 순간 이곳이 자충이라 너무 쉽게 잡히니까 백도 이렇게 단수를 칠 겁니다. 여기서 흑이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되겠죠. 지금 여기서 덜컥 이렇게 한 칸 뛰기가 참 쉬워요. 자, 이곳 한 칸 뛰면 여길 때려냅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두면 이곳을 때려내서 패가 되는 거고요. 이곳을 연결했다가는 패를 피하기 위해서 연결했다가는 끼워가는 수가 있죠. 그리고 단수 치면 여기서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흑은 여기가 황교기니까 때려낼 수 없고 뒷수를 때려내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할 수가 없죠. 흑돌이 모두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이곳을 두면 흑 석점을 잡는 순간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에게 아주 멋있는 묘수가 있었는데요. 그 수가 바로 어딥니까? 그냥 이렇게 나가는 수죠. 그러면 이곳을 때리는 것은 백이 너무 쉽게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지금 여기서 젖혀가야 돼요. 여기서 흑이 중요한데요. 이곳을 이렇게 막아가고요. 백이 뒤에서 때려냈을 때 여기서 함정에 걸려들면 안 되죠. 지금처럼 두는 수는 먹여치기를 당해서 이 돌을 연결해봤자 모두 잡힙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결국엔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 함정을 벗어나는 아주 침착한 수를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이 문제의 바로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